아, 아시는 분이 당구의 신이 있는데, 어, 당구 실력이 좀 향상되려고 하니, 어, 같은 포지션의 볼을 열 개 연속 칠 수 있을 때까지 쳐보라 그러더라고요. 사실 그렇게 해본 적도 없지만, 야, 똑같은 공 그렇게 못 칠까 했는데, 야, 열 개가 뭐야, 뭐 세 개, 네 개 치기도 힘듭니다. 그래도 강조하는 게, 어, 스트로크를 강조해서 스트로크 연습도 겸하고, 어, 같은 포지션에서 반복하는 걸 이제 연습을 한, 한 시간 정도 했나? 어, 진짜 반전, 반전 없이 그냥 저 위치에서 스트로크를 의식한 쭉 밀어준다. 쭉. 아, 지금 같은 화면은 제가 봤을 때 쭉 밀어주는 샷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스승이 말하기를 끊어친다고 그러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좀 끊어친 그런 느낌입니다. 쭉쭉 밀어준다는 게 제 몸에 배어 있어서 생각처럼 쉽지는 않더라고. 그래도 생각이, 생각이 날 때마다 좀 더 쭉쭉 길게 길게 밀어주려고 합니다. 그렇게 팔로우를 길게 해주는 이유는 이제 샷이 힘이 있다고, 볼에 힘이 전달된다고 그러거든요. 아, 지금도 약간은 좀 틀어주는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이 틀어주는 동작들도, 어, 깊이 해야 될 동작입니다. 그렇게 틀게 되면은, 어, 네가 원하는 곳, 네가 원하는 곳으로 정확하게 힘을 전달을 못 한다는 거죠.
제가 이 영상을 찍어 놓고 그냥 영상만 그냥 제 기록을 남기고자 영상만 옮기려고 올리, 올리려고 했더니 너무 의미 건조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어, 음성이라도 어, 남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제 스스로 어, 피드백도 하고 한 번 더 그럼으로써 어, 보게 되는 거죠. 이 모니터링을 처음에 영상을 찍어 놓고 처음에 영상을 찍어 놓고 모니터링을 뭐 대부분 잘 하지 않는데, 야, 이런 것도 좀 짧아지는 느낌이네요. 길게 뻗어주는 느낌이 아니라. 참 골프도 숱한 연습이 필요하지만은, 야, 당구도 숱한 연습이 필요하겠더라고요. 지금 저렇게 볼을 치는 거 보면. 그래도 지금까지는 조금 나은 듯한데 좀 짧았어. 야, 밀어주는 게 그렇게 안 되나? 지금도 약간 좀 틀어지는 것 같아. 이 영상에 반전은 없습니다. 끝날 때까지 어, 저러고 있습니다. 야, 뭔가 그, 그 쇼맨십을 좀 첨가, 첨가를 해도 될 텐데, 쇼맨십은, 저의 쇼맨십은 어, 술을 마셨을 때 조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때는 어, 아이디어와 어, 용기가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음주 전에 저는 뭔가 정상적인 같은 사람 같거든요. 정상적인 척 하는 사람 같은가?
아, 오늘 출근하는 길인데, 야, 바깥의 날씨는 아, 기가 막히네요. 춥기는 추운데, 아, 영하 사 도나 되나? 춥기는 추운데 그래도 햇살이 좋아서 이제는, 어, 봄이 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이 이월 이십삼일인가? 어, 이월 이십삼일. 아, 그래, 제 취미가 당구와, 어, 바둑인데, 어, 바둑 어제 그 대국에서도 아니 그렇게 좀 그 시간표를 했다고 컴퓨터에는 떴는데 서로 합의를 해서 재대국을 하려고 하는 것보다 그러면은, 어, 클릭했다는 것을, 어, 인정해주고 바로 이어서 대국을 했어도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참 그런 거 보면은, 아, 이 코로나가 난, 아, 그런 문제점이라고 봐야 되겠죠. 대면 대국을 하게 되면은, 어, 착수한 사람이 약간 늦었다는 느낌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대화를 하면서 아, 그래, 내가, 어, 좀 늦어서 시간표를 한 것 같다. 그러면 인정하겠다. 아니, 시간표를 나는 하지 않았다. 어, 좀 봐줘라. 봐주는 건 안 되는가? 이것도 봐주는 게 아니고, 아, 뭐, 예, 여차 생각이 듭니다. 어, 어, 추워. 아, 저의, 저의 음성은, 어, 한 탄밖에 없네요. 한 탄밖에. 이야, 이게 이렇게 안 되나? 쭉 밀어. 쭉, 쭉. 아, 다음에는 좀 측면에서도 한번 찍어봐야 되겠습니다. 정면에서 하니까는 얼마나 쭉 들어갔는지 잘 보이지가 않네요. 팔도, 손의 위치도, 어, 스승님이 말했던 조금 더 몸에서 오른쪽으로 좀 가야 되는 생각도 들기도 하네요. 지금 보니까는 손이 약간 좀 들어와 있나 생각도 들기도 하고, 턱 미치면, 턱, 턱, 턱 미치면은 맞나 싶기도 하고.
참 이런 걸 보면은, 어, 어떤 분야의 고수들이 참 얼마나 했는지는 참 감이 옵니다. 어, 잠깐의, 잠깐의 경험으로도, 잠깐의 경험으로도. 야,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떼기가 힘들어. 당구를 저렇게 한, 제가 지금 이백인데, 아, 한 이백오십, 삼백 되는 분들은 저런 연습을 해봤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저런 연습을 저는 안 해봤죠. 어찌 보면 이 정도 강도의 연습은, 어, 처음 하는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어, 잠깐 지나가는 길에
카드를
은행에 잠깐 들렸습니다.
원하시는 거래를 선택 카드를 읽고 있습니다. 참
카드가 없어서
원하시는 버튼을
현금만 들고 다니는데
비밀번호 입력 시 반드시 처리 중요 처리
현금이 없으면은 한 번씩 들립니다.
현금을 세고 있습니다. 잠시 기다려주십시오. 현금을 받으십시오.
에휴, 아휴, 어제 당구를 생각만 해도 사실은 힘듭니다.
어서 오십시오.
저 동작을, 어? 열 개를 제가 한 시간을 했는데 실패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열 개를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거의 도대체 몇 시간이 필요할까? 혹시 안 되지는 않을까? 아, 약간 편, 편법의 아이디어가 떠오르긴 떠오르네요. 그, 그 편법의 아이디어가 아주 가까이 있는 그, 어, 빈 쿠션, 원 빈 쿠션, 어, 빵꾸 같은 거. 빵꾸 같은 거는, 어, 열 개를 연속으로 칠 수 있을까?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
어, 이후에는, 어, 그걸 가능성이 조금 큰 그걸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 옆돌리기, 옆돌리기나 제각 돌리기 열 개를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쉬는 날, 어, 집에서 어, 충전하고, 어, 잠깐, 어, 어, 나와서 몸 풀고 있는, 어, 화요일 오후였습니다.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있으려면은 진짜 쉬었다 치고 쉬었다 치고 참 골프 연습하고 똑같은 것 같네요. 참 영상에 반전 없네. 슉. 자, 저의 그 손가락은 야, 이게 이렇게 안 돌아오나, 이제 그런, 어, 그런 표현이었습니다. 사람이 혼자 사니까 사실은 이 말을 안 하게 되네요. 이렇게라도 여러분과 소통을 하니까는 말을 하지. 좋아. 뭔가 스트로크는 좋았던 것 같은데 이제 당점, 당점이 좀 문제겠죠. 자, 또 이후에 뭐 영상이 끝나도 이 동작입니다. 똑같은 동작입니다. 어. 야, 아파트 붕괴 사고가 있었는데 그걸 보니까는 아파트 짓는 것마다 어, 무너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앞으로는 아, 한숨이 나오지만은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아, 이 영상을 멈춘 것도 아, 제가 멈추려고 멈춘 게 아니고 이게 아마 저, 전화가 왔나? 아마 그래서 멈춰졌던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업장에 도착한 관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살아가면서 뵙겠습니다.